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공지사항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방송은 매주 화요일 오전에 학교 소식과 날씨 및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방송입니다. 본 방송은 대마고 유튜브 계정으로도 동시에 송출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먼저 한 주 동안의 공지사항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점심시간에 환경지킴이 활동이 있겠습니다. 오늘 삼 교시에는 일 학년을 대상으로 영어 듣기 평가가 진행되겠습니다. 수요일 삼 교시에는 이 학년을 대상으로 영어 듣기 평가가 진행됩니다. 또한 오전 여덟 시부터 저수조 청소 및 소독 작업으로 인해 작업 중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 단수가 있겠습니다. 작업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가량 소요될 예정입니다. 목요일은 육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창체 동아리 활동이 있으며 구 교시부터 십 교시까지 일 학년을 대상으로 카이스트 멘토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금요일에는 추석 의무기가가 있겠습니다. 한 주간 날씨입니다. 오늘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수요일에는 약간 흐려지다가 목요일과 금요일은 하루 종일 흐리겠습니다. 이후 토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다소 흐린 날씨가 계속될 예정입니다. 이번 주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, 최고기온은 삼십 도입니다. 다음 코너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. 헤드라인 뉴스는 일주일 동안 가장 인상 깊었던 뉴스 중 방송부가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는 것입니다. 지난 삼 일 기초과학연구원 아이비에스의 나노의학 연구단이 압력 센서를 전기촉각 기기에 결합하여 디스플레이에서 일관된 촉각을 구현하는 가상촉각 구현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. 나노의학 연구단이 개발한 기상촉각 구현 기술은 기존 전기촉각 기술 중 최고 수준의 촉각 해상도를 지녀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구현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박장웅 아이비에스 위원은 간섭 자극을 기반으로 한 전기촉각 기술이 다양한 브이알, 에이알, 스마트 기기 등에서 사용자와 기기 간 상호작용을 더욱 활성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주 전달해드릴 교내 소식입니다. 오늘 화요일과 내일 수요일 삼 교시에 각각 일 학년과 이 학년을 대상으로 영어 듣기 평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모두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전달해드릴 소식입니다. 이번 주 금요일은 드디어 기다리던 추석 의무기간 날입니다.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구월 십구일 목요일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백예린의 스퀘어 듣고 가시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한 주 동안 학교생활 열심히 하시고 시청해주신 학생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방송부 김민채였습니다.